네, 안녕하세요. 안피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터키 중부 가파도키아에 있는 데린쿠유에 있는 지하도시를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스탄불에서 비행기로 가파도키아로 이동하고 다시 버스로 데린쿠유에 가보기로 했는데요. 넓은 터키를 이동할 때는 주로 버스로 이동하게 되는데 짧게는 1시간, 길게는 5시간 이상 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드디어 도착한 이곳이 바로 데린쿠유 지하도시입니다. 데린쿠유는 깊은 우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6세기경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피해 숨어 지낸 지하도시 데린쿠유. 들어가는 입구는 멀쩡히 서서 들어가기에는 낮고 좁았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을 지키다 박해를 받던 당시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사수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장소라 생각하니 엄숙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원래 지하 20층까지 뚫어 만든 이 지하도시는 현재 8층까지만 일반인에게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나머지 층은 계속해서 발굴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데린쿠유 주위에 지하도시를 30개나 더 만들었고 이들은 각각 지하터널로 연결이 되었다고 합니다. 데린쿠유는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 공기, 햇빛, 식량을 갖췄고 어두운 곳에서는 등잔불을 이용하거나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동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농사는 외부에서 지었지만 그을린 자국과 불을 피운 흔적을 보아 내부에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방대하게 얽힌 이 통로들은 여러 크기의 방들로 이어져 있는데 생활 공간만 만든 것이 아니고 교회, 학교, 부엌, 회의장소, 마구간, 심지어 포도주를 만드는 공간까지 있어 이곳에서 자급자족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외부의 침입자가 들어올 경우를 대비하여 곳곳에 돌문을 설치해 두었는데 좁은 통로로 된 이곳을 지키는데 효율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이들은 곧 다시 외부로 나올 수 있다는 바람과 달리 꽤 오랜 시간 동안 지하도시에서 생활을 하였고 평화의 시대가 오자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Israel is number one.
모든 곳을 둘러본 후 위로 올라오는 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좁고 긴 계단을 구불구불 올라갔습니다. 한 시간여 만에 본 지상의 공기와 햇빛은 정말 황홀했습니다. 다음 터키 세 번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